와, 너무 추워. 귀마개한 날씨야.
나도 와, 그러게. 이렇게 빗대기가 찢어질도록 추운 날에도 등산을 했고 엄청 땀을 쫄은 동관내기로. 약간 이거 토퍼.
토퍼?
그
잘 안 보이는데.
이렇게, 이거 봐봐요. 나를 찍어.
너?
나 말고.
아니.
됐지.
응.
씨앗을 던져보세요.
아, 씨앗을 내가 안 갖고 왔네.
응. 하나씩 던지자. 두 개 남았어. 세 개 갖고 왔어. DK 거랑 써니 거는 안 갖고 왔어.
야, 아니면 저쪽에 가는 거 아니야? 저쪽에 가서 해볼까?
그러자. 이거 번에 좀 찾아.
차낫.
어, me too.
아, 나 무릎보드 내가 그날 안 갖고 갔잖아.
언제? 구병?
뭐지? 아니. 구병 때는 가져갔고, 다민이랑 갈 때.
응. 응.
오봉 갈 때. 그래서 나 잃어버린 줄 안 거야. 지금 진짜 계속 뒤졌는데 하나도 안 나오는 거야.
어디서 찾았어?
차 여기 옆구리 있지?
<laughs>
아,
어떻게 찾았대?
거기밖에 없는 거 차 다 뒤졌는데 없어가지고 설마 이러고 했는데 있었어.
설마.
옷 안 입어도 돼, 너?
나? 어.
지금 또 덥다, 나.
응. 아, 나 머리가 싫어.
나 귀때기가 너무 아프다.
씨앗?
내가 밥도 꺼내줄게.
봐봐.
여기서 다 뿌려? 천관에서? 어.
아, 그래.
어.
아, 우리 세 개지? 세 개 남았지?
어. 어. 맘에 드는 산에서 뿌리자. 봐봐.
이 씨앗이 이렇게 크다고? 돌덩이 아니야?
얘는 뭐지?
씨야.
무럭무럭 자라렴.
여기 던져, 지금?
가서 던질까? 어디다 던져?
어디 가서 던질게요? 갈 거야?
아, 그래.
배터리 없으니까 빨리 던지자.
거기 좀 튀는데 나온다.
응. 나머지 좀 있는 데다 던져. 와, 너무 차네?
와, 하늘.
던진다!
안 돼! 기다려!
던진다!
됐어, 던져! 어! 어! <laughs> 아직 다 안 던졌어?
하나 던졌는데? 얘 하나, 콩알이 하나 던졌어.
오, 안 돼.
나방에 나방.
이거 잘.
아!
와, 아!
하나만 들어가봐. 잘 날라가.
저기서 온 거 아니야?
아.
한지.
동영상 찍을 건데. 캡처해줌. 찰칵.
뭐 드려갈게요. 이게 뭐야, 고백이요? 예. 꽃도 이쁘다. 다 받으면
시장 감성이야, 포장이.
여기서?
늦은 감성. 약간 시장 와서 이러고 돌아다니니까 라오스 생각난다.
<laughs> 망고스틴, 망고스틴.
과일 사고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네, 가세요.